안녕하세요. 청소년 멘토링 오름 프로그램의 대학생 기획단 장지혜입니다. 오름 프로그램은 갈현청소년센터에서 하는 멘토링 프로그램으로 올해는 온라인으로 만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코로나 블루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코로나 블루는 코로나19와 우울감의 합성어로 코로나 전파에 따라 발생하는 다양한 문제들이 스트레스와 우울감으로 이어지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 청소년들도 요즘 코로나19로 인해 학교가 아닌 집에서 대부분의 시간을 보내다 보니 교우관계를 비롯한 사회적 관계가 제한되어 바로 이 코로나 블루를 겪고 있는데요. 이러한 감정을 느끼는 건 당연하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질병이라고 볼 순 없지만 지속될 경우에는 상담이나 전문적인 치료가 필요합니다. 혹시 최근 2주간 이런 증상을 겪고 있지 않은지 화면의 리스트를 보고 한번 체크해보세요. 체크해보셨나요? 5에서 9점은 가벼운 우울증, 10에서 14점은 중간 정도 우울증, 15에서 19점은 치료를 필요로 하고 20에서 27점은 적극적인 치료가 필요합니다. 코로나 블루에 대한 테스트는 아니지만 코로나 블루의 증상이 우울감인 만큼 테스트 결과가 지속적으로 나타난다면 코로나 블루를 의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일시적인 우울감 같은 정서 조절은 심리훈련을 통해서도 극복할 수 있으니까 지역 센터를 찾아가 상담을 받아봐도 좋고 청소년 사이버 상담센터나 청소년 전화 1388로 언제든지 전화해서 상담을 신청해보세요. 다음으로 이어질 영상에서는 코로나 블루로 인해 우리 청소년들이 느끼고 있는 증상과 그 극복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고 어떻게 여가를 보내면 좋을지도 알아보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